안녕. 저랑 같이 공부해요. 이렇게 병동에서 많이 쓰는 약물들을 정리해놨고, 뒤에 보면 포스트잇으로 따로 nebulizer 약물들을 모아놓기도 했고, 보면 어떤 계열의 약인지 또 부작용이나 적응증 같은 걸 한두 개씩 써놨어요. 그러면 하나씩 맞춰볼까요? 먼저 마토크주는 중추성 근이완제로 졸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주운전 같은 운전하지 않도록 설명드려야 되고, 염산 나록손은 아편류에 의한 호흡 억제, 그런 호흡 촉진제 역할을 하고 보통 응급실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디곡신 같은 경우는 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정맥제, 심부전 치료제. 그렇기 때문에 부정맥이 빠르게 뛰기도 하고 이상하게 뛴다는 걸 의미하니까 맥박을 잘 확인해야 하고, 다른 부정맥제랑 같이 사용하면 안 되고, 덱사메타손도 되게 자주 보는 약물 중 하나인데 이거는 스테로이드제로 천천히 감량해야 되고, 부신 피질 호르몬제, 감염에 주의해야 한다. 라식스주는 학생 때도 많이 봤던 이뇨제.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을 피해야 되고 기립성 저혈압도 주의해야 합니다. 펜브렉스는 페니실린계 항생제, 감염질환 항생제 중에서도 페니실린계 항생제. 페니실린계는 대부분 위장질환을 주의해야 합니다. 펜브렉스는 간질환도 미리 있나 확인해야 합니다. 맥페란주, 수술 후 구역구토 예방, 진토제, 진경제라고도 하고, 토브렉스는 심부전 치료제, 강심제. 그렇기 때문에 심박출력이 증가합니다. 도프라민주는 핍뇨와 무뇨 심박출력 저하로 인한 저혈압인 상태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순환계 용량이라고도 합니다. 비타민 케이원은 비타민 K와 지혈작용을 한다. 베마캐스트주는 만성 간질환과 간기능 개선에 사용한다. 코다론조는 부정맥 치료제, 자외선 피해야 되고 매일 같은 시간 투여해야 한다. 마로비벤 A주, 호흡기 감염 치료제, 관절통, 염증 등에서 사용한다. 아데노코주는 아까 이 코다론과 똑같이 부정맥 치료제이고, 아데노코. 코다론 부정맥 치료제이고, 아모부루펜은 부루펜에서 약간 느낄 수 있듯이 해열 소염 진통제이고 엔세이즈이다. 엔세이즈가 있는 약물은 많지만 네 가지만 외워보자면 케토아디로 외웠어요. 케토신, 토라렌, 아모부루펜, 디크놀 해서 케토아디. 에이치투주는 소화성 궤양 그리고 에이치투 수용체 길항제. 아스코르빈산주는 비타민C 제제로 질감염 치료에도 사용한다. 오트론주는 진토제, 수술 후 구역구토 예방에 치료하는 걸로 사용을 하고, 비슷한 이름의 오르필주는 항조증, 뇌전증 예방과 치료이고 매일 일정한 시간 투약하고 초기 체중이 증가한다. 이거에 유의해야 한다. 황산 프로타민주는 히읗히읗, 황해, 헤파린 과량 투여 시 완화, 헤파린 과량 투여 시 완화하기 위해 사용되는 약물이고, 아큐판주는 해열 진통 소염제, 뮤테란주는 진해 거담제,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 중독의 해독에도 이용되고, 암브록솔은 거담제, 피코맥산주는 비타민 비원제. 비타민 비원은 어떻게 외웠냐면 T, 뿌, 삐, 티푸삐. <laughs> 까먹었어. 그쵸? 삐콤. 먼저 여기 삐콤 헥사주. 그 다음에 티아민 염산염. 얘는 뿌르설타민. 푸르설타민인데 귀엽게 티뿌삐. 그래서 비타민 비원이 들어가는 약물은 티아민 염산염, 푸르설타민, 피코맥사주 이렇게 해서 세 개 외웠고, 이거는 저희 병동에서 쓰는 약물들만 정리한 거라 더 많겠죠? 케토아디도 그렇고.
오르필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항조증, 초기 체중 증가 확인해야 하고, 보트로피제주는 지혈제, 지혈제도 외운 방법이 있는데 보트에 구멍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 보트가 구멍이 났으면 바닷물이 새겠죠? 그래서 지혈하게 보트로 태 해서 보트태인데 보트타, 보트테라 해서 보트로피제주랑 트라넥 삼산주랑 테리핀주, 이렇게 세 개가 저희 병동에서 쓰는 지혈제입니다. 티아민 염산염, 아까 얘기했던 비타민 비 원, 우리스틴주는 오만과 십만 단위만 다르고 같은 약물입니다. 급성 순환부전과 급성 췌장염. 에필라탐주는 항전간제, 간질 발작 치료제. 디크놀주는 아까 얘기했던 케토아디에 해당되는 D 약물로서 류마티스 관절염, 골관절염에도 쓰이는 엔세이즈 약물입니다. 안티모딕은 소화계 진경제, 그러니까 복통에 사용되겠죠? 진코발주는 뇌혈액순환 장애에 사용되는 순환계 용약이고, 토라렌주는 해열소염 진통제, 아까 말했던 케토아디에 해당되는 토에 해당되는 엔세이즈 통증에 해당되는 약물입니다. 크녹산은 혈액응고 억제제인 항응고제고, 트라넥삼산주는 보트테 했기 때문에 지혈제, 후탄은 항응고제입니다. 단백분해효소 저해제 항응고제. 푸로설타민은 아까 티투비였기 때문에 비타민 비 원제, 플루닐줄은 벤조디아제핀계 해독제, 페니라민주는 해독제로 사용하고 어, 보통 종합병원 조영제 검사 전에 사용되기도 하는 항히스타민제입니다. 후락시파린은 아까 후탄과 같이 항응고제입니다. 크녹산, 후탄, 후락시파린이 모두 항응고제라 크후후라고 외웠어요. 크후후 항응고제. 할로페리돌을 학생 때도 많이 봤던 항정신병제. 히드랄라진주는 니트로링구알주와 같은 혈압 강하제입니다.
첫 번째 장 완성.